보건복지부 공모를 통해 부산광역시 북구는 사회보장특별지원구역 사업에 선정되어 덕천1동 BMC 아파트를 흰색 구역으로 지정해 남산정 종합사회복지관과 함께 지역의 문제를 자체적으로 해결할 수 있도록 재정지원, 복지계획 수립 및 사업 컨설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덕천1동 BMC 아파트가 흰색 구역으로 지정된 이유는 다양한 형태의 1인 가구 및 고독사 고위험군 세대가 증가하고 있고 타 지역에 비해 주민 자립도가 낮으며 영구임대단지라는 사회의 부정적 인식으로 인해 지역 내 슬럼화가 점차 심화되었기 때문입니다. 이에 사회보장특별지원구역 사업은 주민 욕구 중심의 맞춤형 돌봄 체계를 구축하고 커뮤니티 공간을 구성하여 활용하고 있으며 주민 조직화를 통해 사회적 경제 조직을 설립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2022년도 사회보장특별지원구역 사업 함께 만들어온 우리의 이야기를 소개합니다. 1cm 기적에서는 정신장애인들의 사회적 자립을 돕고자 드립백을 제작하였으며 선진직연학을 통해 취업에 대한 자신감을 얻었습니다. 쉼표 카페에서는 경력단절 주민들의 바리스타 자격증 취득을 통해 전문성을 갖춘 지역 주민들이 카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스튜디오에서는 주민들이 유튜브와 친해질 수 있도록 교육을 실시하였으며 주민들이 직접 영상의 주인공이 되어 각종 콘텐츠를 제작했습니다. 이웃동화 해독쥬스에서는 주민들의 건강관리 및 고독사 예방을 위해 지역 주민들이 직접 해독쥬스를 만들어 나누어 주고 있습니다. 주거 환경 개선 사업에서는 생활 환경이 열악한 주민들에게 재능기부단과 함께 새로운 삶의 터전을 만들어드리고 있습니다. 올 한해 핵심 사업으로 추진하게 된 천권도서관 인스토리에서는 BMC 아파트 1000명의 주민들 이야기를 그림책으로 만들기 위해 동의대학교 국어국문학과 전문업체 비클릭과 함께 활동을 진행하였습니다. 또한 해독쥬스와 SNS를 통해 많은 대학생 봉사단이 주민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사회보장특별지원구역 사업은 다양한 방면에서 지역 주민들이 서로가 서로를 돌보며 함께 살아가는 우리의 마을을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내 마음을 열었다 라고 표현하고 싶어요.
보람을 얼마나 느끼는지 주민들 건강을 위해서 너무 잘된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합니다.
맛있게 제가 메뉴를 해서 대접하고 하는 게 정신적인 건강에 굉장히 좋을 거라 생각합니다.
주위에 아는 사람들이 그림 소질 있다고 하고 싶으세요.
우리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행복 가득했던 올해를 마무리하고 더 활기차고 새로운 내년을 준비해 나가겠습니다.